안녕하십니까, 오토의세계입니다. 네, 오늘 이 시간 여러분과 함께 PVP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참가자님, 게스트님입니다. 네, 자, 어제 오십 연승에 네, 연승이 이제 중단이 됐죠. 자, 오늘 새 출발 다시 한번 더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자, 게스트님, 네, 그렇게 빨리 올라가시지는 못하시는 것 같아요. 자, 괜찮습니다. 자, 계단 차이는 한 오십 계단 정도 차이 나는데, 음, 완전 초보신가 봐요. 네, 이렇게 숫자 올라가는 게 이렇게 중간에 뭐, 멈칫멈칫하죠. 네, 그게 이제 어려운 구간이면은 이제 속도가 잘 안 올라가는 그 상황인 것 같습니다. 네, 괜찮습니다. 네, 시간 게이지 모자라지 않게만 올라가시면은 충분합니다. 피브이피는. 네. 자, 오, 그래도 어느덧 삼백 계단 넘으셨고요. 자, 좋습니다. 자, 이제 좀 속도를 올리셔야 되는 상황이 오셨을 것 같아요. 아이고, 삼백오십육 계단. 네, 구독과 좋아요 감사드립니다. 다음 참가자님 만나보겠습니다. 네, 그레이 나노봇. 그레이, 그레이, 그레이 찾아볼게요. 그레이, 회색, nanobot은 nanobot 있나? 로보트, 조그만 로봇을 nanobot이라고 하죠. Nanobot. 네, 나노가 이제 그 엄청 그 작은 단위를 나노라고 하는데, 네, 오, 자, 캐릭터가, 자, 뭐 이거 처음 보는 캐릭터 같아요. 한번 했었나? 네, 자, 자, 뭐 여자 드라큘라죠? 네. <laughs> 자, 그레이 나노보님. 자, 오. 자, 밑에서 올라오시는데 그래도 잘 쫓아오고 계십니다. 자, 계단 차이는 한 지금 한 백이십 계단 정도까지 벌어졌는데, 네, 괜찮습니다. 자, 착실하게 잘 올라오시면 됩니다. 자, 자, 사백 계단 넘으시나요? 네, 사백 계단 넘으셨고요. 자, 오. 자, 이제 실력 한번 보겠습니다. 자, 속도를 이제 조금 올리셔야 돼요. 네, 시간 게이지가. 아이고, 오백칠 계단. 네. 자, 잘하셨는데 재대결 안 가시나요? 다음 참가자님 만나보겠습니다. 네, 게스트님. 자, 개구쟁이. 자, 어휴.
자, 쫓아오시나요? 아, 속도가 살짝 떨어지셨어요. 네, 자. 오, 자. 자, 오토의세계 잠깐 멈칫한 사이에, 아, 역전하셨다가 다시, 네, 속도가, 속도가 이렇게 빠르신 분이 아니신 것 같아요. 자, 괜찮습니다. 자, 그래도 비스무리하게, 아이고, 이백칠 계단, 네, 비스무리하게 쫓아오고 계셨는데, 자, 재대결 좋습니다. 자, 한번 더 가겠습니다. 자, 오, 이번 판, 자, 속도를 처음부터 올리고 계십니다. 네, 좋아요. 자, 자, 오, 자, 역전을 안 내주시기 위해서 치열하게, 네, 자, 속도를 유지하고 계십니다. 아이고, 자, 그 사이에 제가 살짝 어려운 구간이었는데, 네, 그 사이를 제가 틈을 노려서 역전을 했습니다. 자, 자, 계단 차이는 얼마 안 납니다. 네, 계속, 계속 머리가 살짝 살짝 보이는 상황이고요. 네, 오, 자, 잘하십니다. 네, 자, 오, 뭐야. 잠깐 멈칫한 사이에 다시, 네, 화면으로 보이십니다. 자, 오, 좋아요. 네, 좋습니다. 사백 계단 넘으셨고요. 자, 한번 쫓아오시나요? 자, 아, 속도가, 자, 역전할 만큼 빠른 속도는 아니신 것 같아요. 네, 자. 자, 사실 제가 달리는 속도 역전하시려면은 상당히 빨리 올라가셔야 되거든요. 네, 근데, 자, 역전은 일단은, 네, 못하셨습니다. 이거 육백오십칠 계단. 자, 잘하셨는데, 자, 재대결 좋습니다. 한 번 더 가야죠. 자, 갑니다. 자, 이번 판 보겠습니다. 자, 작전. 자, 밑에서 오시는 작전. 아이고, 이십육 계단. 자, 긴장이 풀리셨나봐요. 나가셨네요. 네, 아, 중간에 하다가 컴퓨터가 뻥 나가지고 재부팅 됐어요. 네, 아, 자, 다시 들어왔습니다. 페페로니 두 장 주세요. <laughs> 페페로니 두 장 주세요. 자, 페페로니 피자? 아이고, 십구 계단. 너무 빨리 떨어지셨는데요. 재대결. 네, 좋습니다. 한 번 더 가야죠. 페페로니 두 장 주세요님. 네. 피자 좋아하시나봐요. 페페로니 피자. 네.
자, 아이고, 자, 피자에 대한 뭐라 해야 될까, 또 약간, 아, 우픈, 네, 제 경험이 있는데, 자, 아이고, 재대결 좋습니다. 한 번 더 갈게요. 자, 옛날에 어, 구십 년대 초인가 이제 피자헛이라고, 요즘에는 뭐 워낙 피자집도 많은데 그 피자헛이라고 우리나라에 이제 왔었어, 들어왔, 들어왔죠. 근데 제가 어찌어찌 하다 보니까 어, 피자라는 거를 제가, 아, 거의 고삼 때인가 처음 먹어본 것 같아요. 아이고, 백십팔 계단. 그때 피자 진짜 맛있었는데. 다음 참가자님 만나보겠습니다. 네, 게스트님. 자, 금스레빠. 자, 오, 자, 속도 올리십니다. 처음부터. 자, 네, 좋습니다. 자, 이렇게 버벅대죠. 오늘따라 비즈니스맨. 자, 자, 훌쩍 올라가 버리셨어요. 제가 멈칫멈칫하는 사이에. 자, 근데 속도가 그렇게 빠르시진 않으신 것 같아요. 네, 자, 비즈니스맨이, 자, 속도 좀 유지하면은, 자, 아이고, 떨어지셨어. 아, 아깝습니다. 네, 재대결 안 가시나요? 다음 참가자님 만나보겠습니다. 스키즈 과몰입요. 자, 스키즈? 스킨, 스킨인가? 스킨이잖아. 그, 스, 그, 그건 스킨인데, 스키즈만 찾아볼게. 스키즈. 뭐가 있는지. 스, 키, 스, 키즈? 스키즈! 스키즈. 자, 뭔가요? 스키즈, 스키즈. 자, 모르겠어요. 네, 스키즈. 자, 노래? 가수인가요? 스키즈가? 자, 잘 모르겠네요. 네. 자, 모르겠습니다. 무슨 뜻인지. 네, 무슨 로보트 완구도 나오고요. 스키즈. 자, 어쨌거나, 네. 자, 중요한 건 아니고. 자, 어, 스키즈 과몰입녀님. 오, 잘 올라오고 계세요. 아이고, 사백이십구 개다. 자, 쫓아오셨는데, 동스래빠. 재대결? 다음 참가자님 만나보겠습니다. 네, 플레이어님. 자, 커스텀 캐릭터. 자, 오. 자, 오, 헤어스타일이, 네, 자, all red, 네, 자, 멋집니다. 네. 오, 지금 보니까 눈도 레드야. 자, 옷도 레드. 자, 빨간색을 좋아하시나봐요. 플레이어님. 네, 자.
자, 잘 쫓아오시다가, 네, 속도가 떨어지셨어요. 네. 저도 빨간색 좋아합니다. 하지만은 그 너무 올, 올 빨강 이런 건 좀 너무 부담스러운 것 같아요. 네. 특히 야제니까 저는, 네, 자, 자, 과감하게 그런 거 뭐 옷이나 그런 색깔 가지고 다니는 게 좀 그렇습니다. 네, 자, 아이고, 삼백팔십칠 계단. 자, 재대결 안 가시나요? 다음 참가자님 만나보겠습니다. 느립니다. 자, 자, 동운동아 느립니다님. 자, 얼마나 느린지 한번 볼게요. 자, 자, 느리게 가시는 게 좋아요. 네, 자, 아이고, 자, 쫓아오십니다. 슬슬슬슬. 자, 느립니다님. 자, 오, 뭐야. 전혀 안 느리신데요? <laughs> 전혀 안 느리십니다. 자, 빨리 올라오고 계세요, 의외로. 자, 근데 계단 차이는 그렇게 많이 나지 않고요. 자, 오, 뭐야. 자, 잠깐만요. 오, 저거 숫자 올라가는 게 속도가 갑자기 확 올라갔어요. 네. 어, 뭐죠? 갑자기 손가락 풀리셨나요? 전혀 안 느리십니다, 지금. 네, 계단 올라가는 거 보시면은 알겠지만 엄청 빨리 <laughs> 올라오고 계세요. 자, 자, 어이구, 뭐야. 자, 살짝 버벅됐고요. 오토의세계. 자, 엄청 빠릅니다. 네, 빠릅니다로 바꾸셔야 될 것 같아요, 이름을. 자, 이게 뭔가요? 자, 이 정도도 지금 느리다고 느끼시면은 진짜 대단하신 겁니다. 네, 얼마나 더 빨리 달리시려고. 자, 오, 이제 한 백 계단 정도까지 차이가 나버렸어요. 자, 자, 엄청 빨리 올라가셨습니다, 지금. 자, 느립니다님. 자, 자, 비즈니스맨도 부지런히 올라오고 있어요. 네, 자, 이게, 자, 결코 느린 속도가 아니거든요. 그런데도 불구하고 지금 백 계단 이상 차이가 나버렸습니다. 자, 오, 천 계단 돌파. 자, 고수십니다. 네, 오랜만에 천 계단 돌파 하신 분. 자, 어이구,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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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헐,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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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힘내! 힘내! 휴! <laughs> 살았습니다. 네, 아, 오, 그냥 떨어지면 봤어. <laughs> 멈춰가지고. 어, 뭐야, 뭐야, 뭐야! 한 번 더? 오케이, 자. 아이고, 어이, 뭐야! 떨어지셨구나! 아, 천이백육십삼 계단. 오유, 아무터면 제가 버벅대다가 떨어져 봤어요. 어우, 그, 위험했던 순간, 네, 잘 <laughs> 버티고, 네, 올라갔습니다. 자, 자, 이거, 느립니다님. 자, 전혀 안 느리시고요. 엄청 빠릅니다. 재대결? 오케이. 자, 재대결 가야죠. 와. 아, 중간에 비즈니스맨이 한 일 초 정도 그냥 멍 때리면서 시간 게이지가 거의 뭐, 아마 오 밀리미터? 일 센티미터도 안 남았던 것 같아요. 한 오 밀리미터 정도 남고, 어이, 뭐야. 엄청 빨로, 이분. 네. 자, 빠릅니다님으로 바꿔야겠습니다. 와, 아찔했습니다. 네, 자. 자, 이거 이백삼십팔 계단. 자, 네. 자, 너무 빨리 올라가세요. 네, 속도가 장난 아니신데. 재대결? 오케이. 네, 좋습니다. 자, 한 번 더 가겠습니다. 와우. 와우, 와우. 아이고, 뭐야. 자, 너무 빨리 가시려다가 지금 실수가 계속 나오시고 계세요. 느립니다님. 자, 이름대로 올라가세요. 이름대로. 충분히 그 실력이면은, 네, 본인이 느리다고 생각하는 속도로 올라가셔도 충분히 빠릅니다. 네, 지금 너무 빨라요. <laughs> 자, 너무 빠르기 때문에 속도 제어가 안 되고요. 두 번째는 집중력을 계속 유지를 할 수가 없어요. 그런 속도로. 네. 잘해봤자 일 분입니다. 자, 속도를 좀 줄이시는 방향으로 가시는 게, 자, 권장해 드립니다. 자, 자, 벌써 이번 판도, 네, 게이지, 자, 계단 차 한 백 계단 정도까지 벌어져 버렸어요. 네, 자, 자, 오, 아직 우주로도 못 나갔는데, 자, 느립니다님. 자, 오우. 자, 이번 판도 장난 아닙니다. 속도 올라가시는 게, 얼, 자, 와, 와, 감탄만 하고 있어, 지금. 저 보면서, 숫자 보면서. 아이고! 하, 육백육십이 계단. 자, 아깝습니다. 자, 자, 너무 빨리 올라가시고요. 아, 속도 제어가 안 되시는 거예요. 자, 네. 자, 아무리 실력자라고 하더라도 이렇게 빨리 가시면은 일 분 이상 못 버팁니다. 네. 재대결. 자, 좋습니다. 한 번 더 갈게요.
자, 제 영상을 아, 보셨는지 모르지만, 네, 제가 항상 말씀드립니다. 무한의 계단은 뭐다? 속도가 아니고 방향이다. 네, 자, 방향입니다. 무한의 계단. 자, 아무리 빨리 올라가 봐도 한번 잘못된 방향으로 스텝을 밟으면, 아이고, 와, 지금 살짝 보셨는지 모르겠지만은 화면에서 그냥 순식간에 사라졌어요. 네, 진짜. <laughs> 자, 한 번만 잘못된 방향으로 누르도 그냥 떨어져 버리는, 자, 자비가 없는 게임입니다. 네, 특히 피브이피는, 네, 자, 무한 모드는 사실은, 자, 부활이라도 한 번이라도 쓸 수 있잖아요. 자, 피브이피는 그런 것도 없어요. 자, 한 번 실수하면 끝. 그렇기 때문에, 자, 속도보다는 방향, 정확도에 좀 더 연습을 많이 하시는 걸, 네, 말씀드릴게요. 네, 자, 어쨌거나, 자, 오랜만에, 네, 좋은 구경하고 있어요. 네, 오, 자, 혹시 이 영상 보시면 모르겠지만 제 쇼츠 중에, 네, 일 분에 한 칠백사십, 오십 계단 가신 분 있어요. 네, 그분 영상도 한번 좀 참고해 보시면은 좋을 것 같아요. 아이고, 구백 계단. 자, 자, 빨리 가시면은 확실히, 네, 유지가 안 되는 것 같습니다. 네. 아유, 한참 걸려. 구백 계단까지. 자, 이미, 자, 떨어지고 한참 흘렀는데 아직도 도달을 못했습니다. 헐. 자, 네. <laughs> 자, 재대결 한 번 더 하시나요? 오케이. 사인인가? 재대결 사인? 그럼 저도, 네, 자, 자, 눌러주세요. 오케이. 자, 한 번 더 가겠습니다. 자, 이번 판 어떻게 될지. 아이고, 자, 십일 계단 이제 완전 컨디션 훅 떨어지셨어. 네, 아이고, 나가셨네요. 아, 네, 구독과 좋아요 축복합니다. 네. 자, 오랜만에 진짜 속도 엄청난 분 만나셔가지고, 자, 좋은 구경했어요. 네, 하지만, 자, 속도보다는 방향, 지구력, 이런 걸 연습하시는 거를, 네, 더 추천드리고요. 자, 오늘은 여기까지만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저는 다음 시간에 다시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